앞에서 보셨다시피 토목공학은 지금 엠지라 불리는 사람들에게 비인기 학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비인기 학과로 꼽히는 걸까요? 토목공학은 우리의 일상 속 등교나 출근에 함께하고 있는데 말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토목공학이 무엇을 하는지 물어보았을 때 대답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토목공학의 매력부터 무엇을 하는지까지 알려드리고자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토목공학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목공학이란 도로, 항만, 공항 등 사회 기반이 되는 구조물을 만들기 위한 계획, 설계, 시공 등의 전반적인 과정을 배우는 학문입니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보는 다리, 도로, 기찻길 같은 큰 건축물을 짓기 위한 전반적인 과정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토목공학과 건축학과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는 비슷하지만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목은 다리, 댐처럼 대규모의 사회 기반 시설을 건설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반면에 건축은 주거, 상업 등 공간을 디자인하는 것에 집중한 학문입니다. 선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축은 수직으로 짓는 것이고 토목은 수평을 건설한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큰 건축물을 설계하는 토목공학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인프라를 설계하고 건설하는 과학입니다.
이 사진을 아시나요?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에서 발생한 성수대교 붕괴 사건의 모습입니다. 이 사고로 인해 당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우리가 매일 지나다니는 다리가 무너지는 상상을 하면 너무 끔찍할 것 같습니다. 이런 사고는 단순 기반시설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안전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토목공학과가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토목공학의 대표적인 예시로 하중 분석이 있는데요. 큰 시설물을 다루다 보니 물리학이나 수학과 같은 기초과학을 통해 건축물의 안정성을 고려해야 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전공 과목을 배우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구조공학, 유체역학, 토질역학, 상하수도공학, 철근 콘크리트공학, 건설관리 등 다양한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이 외에도 요즘 다양한 학교에서 측량학 또는 프로그래밍 수업을 활용한 건설 아이티 같은 수업을 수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토목공학과 취업 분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목공학과의 취업 분야는 크게 공무원, 공기업, 민간기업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공무원입니다. 토목직 공무원이 하는 일로는 설계 및 계획, 현장관리, 유지 보수 등이 있습니다. 공무원의 취업 분야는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연구기관 등으로 취업하게 됩니다. 두 번째, 공기업입니다. 공기업에서 하는 일은 주로 프로젝트 관리, 시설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일을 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한국도로공사, 한국철도공사, 한국수자원공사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민간기업입니다. 민간기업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시공사와 설계사, 건설사업 관리입니다. 시공사와 건설 현장을 관리하고 품질 보증, 안전관리 등의 일을 진행하는 반면 설계사나 건설사업 관리는 구조설계, 기술검토, 건설 환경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토목공학과의 매력이 느껴지시나요? 공사를 하면서 이 지구를 꾸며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흥미롭진 않으셨나요? 다리나 상하수도 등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공사한다는 것이 매력적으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목공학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큰 건축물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의 재산과 생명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사회에 나아가 토목에 관련된 일을 했을 때도 우리에게 가장 큰 자신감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상 많은 사람들이 토목공학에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